네, 올바른 바카라의 길을 알려주는 바카라 로드입니다. 오늘은 내릴려고만 하는 바카라는 죽어있는 바카라다 라는 주제로 방송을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시면은 항상 바카라를 하실 때 무조건 막 내리시려고만 하세요. 이게 무조건 막 줄을 타야지만이 많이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도 있고, 줄을 타서 실제로 많이 드셔보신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 기억만 가지고 계속 바카라를 하시기 때문에 무조건 내려간다 싶으면은 무조건 내리시기만 하는 그런 성향으로 바카라를 하시는데, 이렇게 바카라를 해서는 절대로 돈을 딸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내리려고만 하는 바카라는 죽어있는 바카라입니다. 네, 저희 바카라 로드는 실전 바카라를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바카라의 기본적인 것들은 알려드리지 않고요. 실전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것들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한번 제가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플레이어가 나오고요. banker가 나오고, 플레이어가 나오고, banker가 나왔습니다. 이 상황에서 banker가 떨어지게 되면은 대부분의 분들이 전부 다 banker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려고 하세요. 네, 이렇게 내리려고만 하시는데, 막상 플레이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다시 플레이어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굉장히 많고요. 여기서 이제 플레이어로 이제 꺾이고 나서는 다시 여기서 이제 누가 보더라도 플레이어는 세컨이 안 붙었죠. 세컨이 안 붙고 당연히 이제 플레이어가 점을 찍고 가고 banker로 간다고 생각을 하셔갖고 전부 다 여기다 이제 banker를 이렇게 때리시죠. 물론 이렇게 맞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서 이제 플레이어로 이렇게 붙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플레이어로 이제 이렇게 붙게 되면 또 대부분의 분들이 지금부터는 그러면 이제 세컨이 붙는 two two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banker를 까세요. 근데 막상 또 실전 플레이를 해보면은 여기서 플레이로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내려간 경우에 전부 다 이제 플레이어가 또 내려가는구나 하고 전부 다 여기다가 플레이어를 거의 베팅을 하시죠. 근데 막상 또 봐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banker로 꺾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는 제가 임의대로 하는 게 아니라 카지노에서 실전으로 나온 슈를 그대로 이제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banker로 꺾인 경우에 여기서 또 앞에 보면은 banker가 세컨이 붙어 있으니까 다들 또 이제 banker를 여기서 또 이제 다 베팅을 하세요. 근데 막상 또 결과값을 보면은 여기서 또 플레이어가 나옵니다. 네. 정말 참 진짜 어렵죠. 네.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또 대부분의 분들이 앞에 모양을 보고 이거를 이제 뭐 옆줄로 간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뭐 이제 세컨이 banker도 안 붙고 플레이어도 안 붙었으니까요. 옆줄로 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또 대부분의 분들이 또 여기다 banker를 까시죠. 근데 막상 또 결과값을 보면은 이렇게 플레이어로 내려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플레이어로 또 내려오면은 앞에가 플레이어가 3개니까 또 다들 여기다가 플레이어를 까세요. 하지만 막상 결과값을 보면은 또 여기서 banker로 꺾입니다. 네. 아주 미쳐버리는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근데 바카라를 아주 잘하는 고수분들은 이 경우에도 굉장히 잘 맞추세요. 어떻게 잘 맞추시냐면은 1, 2, 3, 1, 2. 대표적으로 카지노가 죽이는 구간 1, 2, 3, 1, 2 요거를 외워 놓으셨다가 이대로 베팅을 하셔갖고 6번 연속 맞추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고수분들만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그림을 보고 무조건 내리려고만 하거나 무조건 옆으로만 가려고 하면은 바카라가 제대로 잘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네. 다른 거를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실전, 네. 요 그림을 그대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어 나오고 banker 나왔습니다. 플레이어 나오고 이제 여기까지 보면은 이제 옆줄이라고 생각을 하고 banker를 까서 맞추시겠죠. 네, 뭐 여기까지는 좋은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또 플레이어가 나왔습니다. 네, 여기까지도 이제 옆줄 타고 가셨으니까 드셨을 거고요. 다시 banker가 나왔습니다. 네, 벌써 이제 세 번을 먹게 됐죠. 여기서 이제 당연히 또 옆줄로 계속 가는 분들은 플레이어를 까셨을 텐데 여기서는 일단은 실전에서는 banker로 떨어졌습니다. 이 경우 또 어마무시하게 네, 뭐 모든 <laughs> 뭐 베팅을 다 끌어 모아 가지고 또 이제 banker를 내리시려고 하는데 여기서 내리려고 하면 안 내려가요. 네. 그럼 당연히 이제 또 이렇게 플레이어로 꺾이고 이 상황에서 이제 플레이어 싱글이라고 생각해서 banker를 까시는데 플레이어가 나옵니다. 아, 여기까지는 어떻게든 먹는 거는 먹고 죽는 거는 죽고 이제 또 먹는 건 먹고 여기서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two two라고 보시고 banker를 까시는데 실전에서도 banker가 나왔습니다. 네, 주는 그림이죠. 그 다음에도 banker가 나왔습니다. 두 번 먹었고요. 이 다음에 당연히 플레이어 까실 테지만 여기서 banker로 내려갑니다. banker로 내려가니까 여기서 또 banker로 다들 내리시죠. 네, 어마무시하게 내리시는데 다행히도 banker로 내려갔습니다. 아, 이번에는 이제 진짜 이게 줄이 됐구나 싶어갖고 아주 그냥 깡 베팅으로 여기 또 banker를 다 까시는데 막상 실전을 보면은 플레이어로 꺾입니다. 네.
사선에서 사선만 보이면 그냥 무조건 내리시려고 하는 거죠. 근데 막상 바카라를 슈를 이렇게 한번 쭉 한번 보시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사선 밑으로 몇 개나 내려왔나요? 내려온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네. 대부분의 분들이 여기서 무조건 다 내리시려고 하시는데 막상 안 내려갑니다. 자, 여기서도 사선 밑으로 내려간 거 별로 없죠. 그냥 다들 3선만 나오면 내리시려고 하는데 막상 안 내려가요. 이 그림도 사선 밑으로 안 내려갔습니다. 자, 여기서는 사선 밑으로 내려간 거 하나 있죠. 5선까지 내려갔죠. 여기서도 5선까지 내려간 거 딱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는 3선에서 안 내려갔고요. 여기서는 초반에 네, 뭐 이제 운이 좋아서 7개까지 내려갔는데 그 이후는 안 내려가요. 근데 분명히 대부분의 분들이 여기서도 4개가 내려가면은 또 내려간다고 생각하고 여기다 뱅커를 아주 강하게 베팅을 하신다라는 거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막상 근데 생각만큼 그렇게 내려가지 않다라는 거죠. 바카라 슈를 한번 쭉 보시면은 과연 6개, 7개까지 내려간 게 몇 개나 있을까 한번 잘 한번 봐보세요. 그리고 4개까지 내려간 게 몇 개나 있을지 잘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4개까지 내려가고 꺾이는 수가 훨씬 많습니다. 네, 훨씬 많아요. 10개 중에 거의 8개는 4개까지 내려가고 그 다음에 안 내려가는 게 훨씬 많습니다. 네, 이거를 생각을 해보면 오히려 4개 정도가 내려갔을 때는 꺾는 베팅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무조건 내리려고만 하시면은 절대로 바카라를 잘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오늘 주제는 내리려고만 하는 바카라는 무조건 죽어 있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렸고요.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한번 바카라 창을 열어서 한번 봐보세요. 네, 과연 몇 개나 과연 6개, 7개까지 내려가는지 아니면은 4개에서 꺾이는 게 많은지 한번 개수를 쉬어보시면은 내가 4개까지 내려왔을 때 과연 꺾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내리는 게 맞는 건지, 물론 상황에 따라서 앞에 히스토리를 보고 내려야 되는 수는 내려야 되겠지만 무조건 내리려고만 하는 바카라는 잘못되어 있다는 것을 꼭 알고 베팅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